평소 바디라인 못지않게 건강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라 과식하지 않으면서 꾸준한 유산소랑 웨이트를 즐겨하고 있어요. 중요한 촬영이 있을 땐 극단적인 식단을 해보기도 했고 체중 조절 보조식품의 도움도 받아봤지만 쉽게 요요가 찾아왔고 효과도 미미하더라고요. 우선 한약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특유의 한약 냄새가 전혀 없었고 음, 은은한 커피향이 나요. 타정 크기도 작아서 목 넘김이 확실히 부드러운 편이었어요. 그리고 제 체질에 맞게 단계를 설정할 수 있으니까 자극적이지 않고 식욕을 억제해주는 느낌이 오래 가더라고요. 특히 굶지 않아도 된다는 점, 억지로 음식을 참지 않아도 체중 조절에 도움을 받을 수 있었어요. 저 같은 경우 헬스장에 가기 전에 복용했을 때 더 운동 능력이 좋아지는 느낌이었어요. 실제로 커핏프레소의 교감신경? 음, 향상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또 밀가루나 디저트, 야식 매니아라면 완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식사량 조절은 물론 간식 욕구를 억제하는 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. 모델 김찬주였습니다.